어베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근 스펙 합병으로 코스닥에 입성한 제약사죠. 삼익제약이 시장을 그야말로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상장 직후에 연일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폭등했는데 이걸 두고 어떤 이는 뭐 거대한 성장 잠재력의 신호탄이다 이렇게 보는 반면에 다른 한쪽에선 이거 위험한 과열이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던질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삼익제약의 현재 주가, 이 폭발적인 평가는 과연 그 혁신적인 미래 가치를 정당하게 반영한 걸까요? 아니면 음, 단기적인 수급과 기대감이 만들어낸 그냥 거품에 불과한 걸까요?
저는 삼익제약이 피오시타정이라는 아주 강력한 신약과 탄탄한 재무 구조를 바탕으로 이제 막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오른 유망주다, 이런 입장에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글쎄요, 저는 그 반대입니다. 현재 주가는 명백한 고평가 상태고요. 또 곳곳에서 드러나는 이 상충하는 재무정보와 시장의 경고 신호들을 볼 때 지금은 축배를 들 때가 아니라 냉정하게 그 위험을 분석해야 할 시점이다. 이런 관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저는 삼익제약의 미래를 굉장히 밝게 봅니다. 어, 가장 먼저 시장의 반응을 좀 보시죠. 스펙 합병 상장 이후에 삼 거래일 연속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공모가 대비 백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이건 뭐 단순히 운이 좋았다고 볼 수는 없죠. 시장의 수많은 투자자들이 이 기업의 잠재력에 돈을 걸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기대의 중심에는 바로 당뇨 복합제 피오시타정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 신약이 분당서울대병원 약사위원회 심의를 통과했다는 소식이 있었죠?
네, 그 소식이 주가 급등의 기폭제가 된 건 사실입니다.
바로 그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제 분당 서울대병원 같은 국내 최상위 종합병원에서 본격적으로 처방이 시작된다는 거거든요. 이건 그냥 뉴스 하나가 아니라 이제부터 진짜 돈을 벌기 시작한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실질적인 매출로 직결될 확실한 파이프라인이 열린 셈이죠. 어, 실적도 뒷받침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보면 매출액이 약 오백오십구억 원, 영업이익이 삼십오억 원으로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어요. 여기에 제가 가장 주목하는 부분은 재무 건전성입니다. 자본 비중 칠십칠 점 이사 퍼센트, 부채 비중 이십이 점 칠육 퍼센트. 이 정도면 제약바이오 업계에서 거의 최상위권의 안정성이라고 봐야죠. 이런 든든한 기반이 있으니 앞으로의 성장을 더 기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말씀하신 그 시장의 뜨거운 반응 저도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 열기의 본질을 좀 다르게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주가 급등이 과연 삼익제약의 본질적 가치 때문일까요?
저는 신규 상장주라는 테마 효과와 유통 가능 물량이 한 삼십 퍼센트 내외로 아주 적은 소위 품절주 특성이 만들어낸 단기 과열, 그러니까 overshooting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품절주 효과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시장에 풀린 주식 자체가 적으니까 적은 매수세만으로도 주가가 쉽게 급등하는 뭐 일종의 착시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더 심각한 건 valuation, 즉 가치 평가입니다. 현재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이 오십 배에서 육십 배에 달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지금 회사가 버는 돈을 한 푼도 안 쓰고 육십 년을 꼬박 모아야 현재 시가총액이 된다는 뜻입니다. 사실상 앞으로 수십 년간 벌어들일 모든 긍정적인 시나리오를 현재 주가에 전부 다 당겨 쓴 셈인데, 글쎄요, 여기서 더 오를 여지가 얼마나 있을까요? 저는 지금이 기대감에 의한 시세 분출의 정점을 지나고 있다고 봅니다. 여기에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뒤에 기관 투자자들의 보유예수 물량이 시장에 풀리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심각한 주가 조정을 피하긴 어려울 겁니다.
보호예수 물량 출회는 뭐 모든 신규 상장사가 겪는 통과 의례 같은 것 아닌가요? 그걸 지금의 성장성과 결부시키는 건 조금 과도한 우려라고 봅니다.
음, 단순한 통과 의례가 아닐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valuation 부담이 극심한 상황에서는 더 큰 충격으로 다가올 수 있죠. 그리고 더 우려스러운 지점이 있습니다. 방금 재무 건전성이 뛰어나다고 하셨는데 제가 본 다른 자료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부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만 백사십일억 원의 순손실과 삼십일억 원의 영업손실을 기록했고, 심지어 과거에는 부채 비율이 이백사십사 퍼센트에 달했던 이력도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숫자 뒤에 상당한 위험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피오시타정의 잠재력은 그런 과거의 우려를 덮고도 남는다고 봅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진입을 단순히 하나의 호재로 봐서는 안 됩니다. 이건 국내 당뇨 치료제 시장에서 압도적인 캐시 카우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는 구체적인 증거거든요. 회사의 체질 자체를 바꾸는 그야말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 앞으로 재무제표의 숫자로 찍힐 잠재력입니다.
하지만 그 잠재력이 현실이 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까? 그 사이에 회사가 감당해야 할 비용 구조를 봐야 합니다.
그 비용 구조를 감당하기 위한 계획도 이미 실행 중입니다. 상장을 통해서 확보한 자금이 약 백육십억 원인데 그중 백억 원 이상을 인천공장 신축과 생산 설비 자동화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건 피오시타정의 성공을 확신하고 늘어날 수요에 맞춰서 생산 능력을 미리 확보하려는 명확한 성장 전략에 기반한 선제적 투자입니다. 막연히 돈을 쓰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투자 저도 봤습니다. 하지만 그 투자금 백억 원이 온전히 상장으로 확보한 자금인가요? 아니면 추가적인 차입이 발생한 건가요?
만약 베트남 씨디엠오 공장 설립 때처럼 또다시 부채를 늘리는 방식이라면 마냥 긍정적으로만 볼 순 없는데요. 회사의 또 다른 실적 자료를 한번 보시죠. 이천이십사 년 영업이익이 이억 원으로 전년 대비 무려 구십칠 점 삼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 주된 원인이 바로 그 베트남 공장 설립과 관련된 판매 및 관리비 급증입니다. 과연 피오시타정 하나가 이런 막대한 고정비 구조를 상쇄하고 급격히 악화된 수익성을 단기간에 회복시킬 수 있을까요? 저는 매우 회의적입니다. 좋은 약 하나가 회사의 모든 재무적 부담을 해결해줄 만병통치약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 말씀은 비용을 너무 단기적인 관점에서만 보시는 것 같습니다. 베트남 공장이나 인천 공장 투자는 미래 성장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비용이 들고 이익이 줄어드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회사의 생산 능력과 경쟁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기반이 될 겁니다. 오히려 이런 과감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회사의 자신감을 보여주는 것 아닌가요? 그리고 그 자신감의 근거는 역시나 재무구조의 안정성입니다. 부채 비율 이십이 점 칠육 퍼센트라는 수치는 논쟁의 여지가 없는 팩트입니다.
잠깐만요. 이십이 점 칠육 퍼센트라니요? 그 수치는 어디서 나온 겁니까? 제가 확인한 공시자료에 따르면 삼익제약의 총자산은 이천칠백오십억 원, 총부채는 천팔백억 원입니다. 이걸로 계산하면 부채 비율이 육십오 점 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십이 퍼센트와 육십오 퍼센트는 어마어마한 차이인데 이 숫자의 괴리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거죠? 혹시 별도 재무제표와 연결 재무제표의 차이인가요? 아니면 특정 시점의 데이터만 유리하게 보신 건가요? 이런 기본적인 재무정보조차 명확하게 설명되지 않고 여러 버전이 돌아다닌다는 것 자체가 투자자에게는 엄청난 위험 신호입니다.
그 부분은 연결 기준과 별도 기준의 차이에서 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십이 점 칠육 퍼센트는 국내 사업을 영위하는 본체의 안정성을 보여주는 별도 기준 재무제표상의 수치입니다. 베트남 법인 등 해외 자회사의 부채까지 포함한 연결 기준으로 보면 수치가 올라가는 것은 당연하죠. 하지만 핵심 사업의 중심은 국내에 있고 그 중심이 매우 안정적이라는 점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또한 최대 주주와 특수관계인 지분이 육십삼 점 삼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경영권이 매우 안정적이라는 뜻이죠. 이것은 단기적인 비용 증가나 주가 변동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적인 비전을 갖고 회사를 끌고 나갈 수 있는 튼튼한 기반이 됩니다.
저는 그 논리에 설득되지 않습니다. 요즘 같은 글로벌 시대에 해외 자회사의 리스크를 빼고 본체만 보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결국 그 부채도 회사가 다 짊어져야 할 짐인데요. 오히려 투자자에게 혼란을 줄 수 있는 두 개의 상이한 재무 정보를 제공한다는 것 자체가 기업의 정보 투명성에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하게 만듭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도대체 어떤 숫자를 믿고 판단을 내려야 합니까? 기술적 분석, 그러니까 차트의 흐름을 봐도 경고 신호는 명확합니다. 오늘 주가가 장중에 이만 오천 원 선까지 치솟았다가 결국 긴 윗꼬리를 달고 마감했습니다.
단기적인 수급에 따른 변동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한 변동으로 보기엔 그 윗꼬리가 너무 깁니다. 이건 단기 고점이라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만큼 고점에서 차익을 실현하려는 매물이 폭탄처럼 쏟아졌다는 증거입니다. 또 하나 결정적인 지표가 있습니다. 외국인 지분율이 고작 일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만약 이 회사의 성장 스토리가 그렇게나 대단하고 명확하다면 정보력과 분석력이 뛰어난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이 왜 외면하고 있을까요? 그들이 보기에는 아직 이 기업의 가치가 신뢰할 수준이 아니라는 객관적인 반증 아닐까요?
그건 이제 막 시장에 대비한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입니다. 글로벌 기관들이 포트폴리오에 편입하기까지는 당연히 시간이 걸립니다. 오히려 지금은 그들이 진입하기 전 선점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볼 수도 있죠. 정리하자면 삼익제약은 피오세타정이라는 확실한 성장 엔진을 달았고 상장을 통해 확보한 자금으로 생산 능력을 확대하는 선순환 구조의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역대 최대 실적과 업계 최고 수준의 재무 건전성은 지속 가능한 성장을 튼튼하게 뒷받침할 겁니다. 현재의 높은 평가는 이 기업의 혁신성과 미래 가치를 시장이 냉철하게 판단하고 인정한 결과라고 봐야 합니다.
배라는 살인적인 valuation, 어떤 숫자를 믿어야 할지조차 헷갈리는 불투명한 재무정보, 그리고 몇 달 뒤면 어김없이 쏟아져 나올 보호예수 물량이라는 잠재적 폭탄까지, 이런 명백한 위험들을 고려할 때 지금은 흥분보다는 냉정한 분석이 절실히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우리는 삼익제약이라는 하나의 기업을 두고 이 폭발적인 성장에 대한 기대와 또 과열된 평가에 대한 우려라는 두 가지 상반된 시각을 깊이 있게 나눠봤습니다.
피오시타정이라는 명확한 성장 동력과 안정적인 재무구조에 더 큰 의미를 부여할 것인가, 아니면 상충하는 정보와 고평가 리스크, 그리고 시장의 경고 신호에 더 무게를 둘 것인가. 오늘 제시된 여러 근거들을 바탕으로 청취자 여러분 각자가 현명한 판단을 내리셔야 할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